만들고 계신 네, 김창규 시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. 네, 감사드립니다. 이정희 시장님께서 이정 네, 시장님께서 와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태영 국회의원님께서 와주셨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이성범 전 교육장님께서 축하해 주시러 오셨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다음은 문규열 문인협회 회장님 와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다음은 더불어민주당 제천단양 지역위원장님이신 이경용 위원장님 와주셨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아, 저도 뭐 사진을 좀 저 찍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고 한데 뭐 영 재주가 없어서 그저 부러워할 뿐입니다. 이제 앞으로 어, 저도 여러분들과 같이 예, 참, 참여해서 사진 아, 능력을 좀 키워보고 싶은 욕망입니다. 그리고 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사진 에, 협회 분들한테 하나 그 선물 드리고 싶은 거는 저기 솔밭 꼬마 거기는 그 바닥을 그 맥문동으로다가 이제 심기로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. 그렇게 되면은 이제 어, 초록색. 여러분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
반갑습니다. 제천시의회 의장 이정임입니다. 제삼십구 회 한국사진작가협회 제천시지부 회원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이 자리에 지부장으로 계시는 박종우 지부장님은 안 계시지만, 어, 역대 회장님을 역임하신 고모님들을 비롯해서, 어, 오늘 작품을 내주신 작가님들 한자리에 다 모이셨는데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여러분들이 정말 열정적으로 또 이렇게 사진을 남기시는 그 순간이 얼마나 고귀하고 아름다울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오늘 여러분들의, 어, 회원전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김창규 시장님께서도 좋은 말씀 해주셨고 또 엄태영 국회의원님들 여러분들을 치하해 주셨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제천을 아름다운 곳에 더 많이 사진을 남기셔서 제천을 알리시고 제천을 더 홍보해 주십사는 부탁을 드리고 제천 시민들에게 힐링이 되길 수 있도록, 어, 많은 홍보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행복하시고 좋은 시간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속의 추억을 기억하는 에, 그런 사진인데 요즘은 에, 좀 디지털 시대다 보니까 에, 사진이 집안에서 귀해졌어요. 그래서 에, 우리 저 휴대폰에 사진 기록만 남겨놓고 좋은 추억을 인화하는 습관이 안 되다 보니까 더 아쉬운데, 에, 이런 작품 볼 때마다 에, 저 개인의 어떤 그런 추억을 또 기록을 어떤 찰나의 추억을 이렇게 기록하고 싶고 인화하고 싶은 충동이 느껴집니다. 에, 아무튼 작가님들께서 지역에 문화예술을 많이 이끌어 주시는데 에, 사진을 통해서 에, 지역의 문화예술 발전이 될 수 있도록 에, 더 해주시고 또 동호인들이 많이 확장될 수 있도록 또 우리, 에, 우리 후배들이 많이 에, 사진에 참여해서 에, 사진 예술이 지역에서 더 번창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시기 바라고 저도 늘 예, 관심 갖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